정성껏 준비한 음식으로 손님 여러분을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또한 저희 태능갈비는 강북에서 유일하게 주방에서 직접 반죽하여 볶는 냉면 전문점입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인사하며 말하는 피알로봇 로미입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안녕하세요. 인사하며 말하는 피알로봇 로미입니다. 저희 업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태능갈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태능갈비의 귀여운 마스코트 태능입니다. 저희 태능갈비는 35년 주방 경력의 돼지갈비, 소갈비 전문점입니다. 항상 깨끗하고 엄선된 재료로 정성껏 준비한 음식으로 손님 여러분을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말이 그렇지.
또한 저희 태능갈비는 강북에서 유일하게 주방에서 직접 반죽하여 볶는 냉면 전문점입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며 말하는 피알로봇 로미입니다. 저희 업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또한 저희 태능갈비는 강북에서 유일하게 주방에서 직접 반죽하여 볶는 냉면 전문점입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하며 말하는 피알로봇 로미입니다. 저희 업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남자에서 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인사하며 말하는 피알로봇 로미입니다. 저희 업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성껏 모시겠습니다.